자, 그리고 당이 풍족해 감사한 용기님이 당이 풍족해서 감사하지만 후원 계좌는 특별 당비로 채워주실 생각은 없나요, 후보님? 아, 이런 새끼들을 이제 어떻게 네.
아, 쟤네 1년 내내 오창석이 돈을 뜯어낼 생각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심지어 이 새끼는 계속 아이디도 안 바꾸고 이거를 알고 있는 게 이 채널밖에 없어요, 사실은. 이 플롯을 쓸 수 있는 게 이 채널밖에 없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딱 우리 채널만 위해서 지금 이 아이디를
오직 사장 남천동에서 오창석을 놀릴 목적으로만 저 아이디를 1년째 유지하고 있는 거죠.
네. 아, 지금 현재 동접자 3만 명인데 끝나기 전까지 동접자 7만 명 찍으면 전용기한테 100만 원 쏩니다, 후원.
오!
동접자 7만 명 되면.
오!
미안한데 안 될 거 알고 한 얘기 아닐까?
지금 미묘하게 높은 수치를 지금 부르거든요?
연말에 금요일 아닙니까, 여러분?
네.
놀러 가십시오, 여러분. 에? 서민 경기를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에? 술 많이 드시고 가시고 7만 명 되면 100만 원 쏜다. 약속은 지키겠습니다.
자, 술 드시러 가시는 분들 술집에 있는 사람들 다 틀게 하세요.
네.
아, 아니야.
<laughs>
술에 집중하십시오.
네네.
술은 술대로 먹어야 돼. 굳이.